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되게 혼자의 의지만으로 뭔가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제 자신도 뭐 이렇게 의지가 강한 사람은 아니라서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꼬꼬마 학생이 왔다. 그래서 선생님, 저 유니티를 해야 돼요?
네.
언리얼을 해야 돼요? 이러면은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유니티로 먼저 조금 해보고 그 다음에 언리얼로 넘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부터 언리얼 엔진 다루면은 학생들 다 도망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뭐 일부러 열심히 안 하는 학생은 없잖아요. 다들 이제 자기 뭐 꿈도 있고 뭐 취업을 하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이유로 다들 이제 열심히 할 텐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
그렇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모여서 스터디 그룹 만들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가끔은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도 해 보고 이렇게 병행하면서 이렇게 번아웃을 극복하고 어 계속 적극적으로 조언을 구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인가요?
노트 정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적극 추천하는 편인데요. 이 두 가지 의도가 있어요. 하나는 어 꾸준히 노트 정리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미 굉장한 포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은 게임 회사 큰 데일수록 어 내부적으로 그런 이제 사내 정보 공유 시스템이 있어서 팀에서 발생하는 그런 모든 정보 플러스 이제 연구를 계속하는 거죠. 거기에 있는 이제 그 엔지니어 분들도 계속 연구를 하고 새로운 트렌드 나오면은 정리해 가지고 계속 공유를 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미 노트 정리를 잘하고 새로운 것에 관심이 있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습관이 있다 자체는 이 큰 회사의 대부분의 방향과 다 맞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포폴이고 면접에서도 내가 이렇게 꾸준히 한다라는 어 어필을 해 주면은 손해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공부하다 보면 다 까먹게 돼 있어요. 내가 이 학년 때 들었던 수업을 이제 그냥 오프라인으로 들으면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럼 책을 보고 다시 공부를 어 삼 학년 이제 <laughs> 졸업할 때 다시 보는 비극이 생기는데 어 자기가 노트를 꾸준히 해 놓으면은 정말 바로바로 이렇게 '아 내가 이때 이렇게 공부하고 내가 이렇게 정리했지.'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입사한 후에 일을 잘할 것을 기대를 하기 때문에 문서 작성 능력이나 또는 문서를 통한 의사소통 능력 같은 것도 미리 볼 수 있으면 좋다. 근데 이제 그 문서 작성 능력을 뭐 갑자기 벼락치기로 준비를 할 수 없으니까 평소에 공부할 때 계속 꾸준히 정리를 해놓는 습관을 들이고 또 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작성하는 능력도 더 좋아질 거고, 그래서 그거를 준비를 해놓고 포트폴리오와 함께 제출을 하면 좋은 평가를 받는데 도움이 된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네.
예, 이제 이득우 교수님 전문 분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득우 교수님이 사실은 뭐 게임 수학도 있고 언리얼 책도 굉장히 제가 얘기를 많이 들어서 언리얼에 대해서도 전문가로 알려져 계신데, 또 사실은 알고 보면 유니티 엔진에 대해서도 베스트셀러를 쓴 적이 있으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이 사실은 한국에 흔하지는 않죠. 예, 실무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잘하는 분들 당연히 많으시겠지만, 어, 이득우 교수님 같은 분께 이 유니티 엔진과 언리얼 엔진을 좀 비교하는 측면에서 얘기를 좀 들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엔진 비교를 하는 것보다 이제 각각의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유니티 엔진과 언리얼 엔진 특징들이 있는데 주로 이제 유니티랑 언리얼 엔진 비교를 할 때 많이들 얘기하는 게 거의 대부분 렌더링이에요. 때깔. 때깔이 언리얼 엔진이 어떻고 유니티가 어쩌고 이런 얘기하는데 저는 점점 그게 점점 무의미해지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생산을 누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잘 공급할 수 있는 이 프레임워크를 주냐의 어떤 그런 부분에서 엔진 선택이 점점 그쪽으로 많이 쏠리고 있고, 언리얼 엔진 같은 경우에는 최신 기능 같은 경우는 정말 좋아요. 이 게임어빌리티 시스템이라는 그런 이제 새로운 기능이 등장했는데 자기들이 게임 만들면서 그 시스템을 딱 만들어서 공개를 했더니 지금 뭐 발표하는 신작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기업에서 베테랑 엔지니어들이 나와가지고 그 언리얼 엔진에서 제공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들을 사용해서 금방금방 뚝딱뚝딱 탁 만들어내는 것들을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빨리 도입해가지고 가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조급함이나, 그럼 이거를 잘 알려면 언리얼 엔진을 또 기본부터 좀 쫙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지금 수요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티도 힘내서 그런 시스템들을 좀 제출해주면 좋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그러니까 유니티가 간단한 게임을 금방금방 만들기 좋다, 사용하기 쉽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유니티가 생산성이 더 좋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최근에 다시 이제 언리얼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그 생산성 측면에서도 역전이 생겨났다. 그래서 유니티도 조금 분발하면 좋겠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죠. 예.
네, 근데 그 생산성이라는 게 간단한 뭐 인디 게임이나 뭐 이런 이제 소규모 스튜디오 생산성은 유니티가 압도적입니다. 근데 회사들은 당연히 큰 게임 만들고 그런 회사들은 사실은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는 언리얼, 그러니까 큰 규모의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언리얼이 많이 선호한다는 거죠. 그래픽적인 것 외에도.
모바일은 그래도 유니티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요즘에도 그런가요?
그 웹서버만 쓰는 모바일 게임은 유니티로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은 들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동접이 들어가고 대전이 들어가면서 뭔가 이제 복잡해지는 배틀 로얄 같은 형태를 띠게 되면은 언리얼 엔진은 여기까지 커버를 자체적으로 다 해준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어떤 꼬꼬마 학생이 왔다. 그래서 선생님 저 유니티를 해야 돼요, 언리얼을 해야 돼요 이러면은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네. 그냥 자기 좋아하는 거 하면 되죠. 자기 좋아하는 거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로 하는 회사를 보고 대작을 만드는 회사에 가서 대작의 구성원으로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언리얼의 기초부터 익혀서 C 플러스 기초랑 네트워킹 그런 것까지 자기가 이렇게 공부를 해놓으면은 굉장히 유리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냥 내가 게임 만드는 게 재밌어서 빨리빨리 결과물 보고 싶은 학생들이 있어요. 굉장히 창의적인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유니티가 너무 좋은 툴입니다. 진짜. 저도 즐겨 쓰지만은 알고리즘 테스트하고 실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유니티 생산성이 너무 좋습니다.
공부 난이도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유니티가 유리하겠죠?
네, 바로바로 보여지고요. 언리얼은 뭔가를 <laughs> 보기 위해서는 구조를 알아야 되고 그 구조를 또 들어가서 계속해서 양파를 한 세 번 까야 돼요. <laughs> 쉽게 비유하면은. 그래야 이제 내부 로직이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유니티로 먼저 조금 해보고 그 다음에 언리얼로 넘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제가 정확히 그렇게 산학과제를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아,
시뮬레이션, 이제 그 요즘 지피유 환경에 좀 최적화된 물리 시뮬레이션 시스템들이 있어요. 뭐 천이라든지 플루이드 같은, 예, 그런 시뮬레이션을 학생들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목표는 언리얼 엔진인데 처음부터 언리얼 엔진 다루면은 학생들 다 도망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학생들한테 자, 유니티로 일단 코어 알고리즘 구현해서 검증을 하고 그 다음에 언리얼 프레임워크를 분석해서 그 안에다 코어를 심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는데, 거의 유니티로 핵심 알고리즘 구현한 기간만큼 언리얼 엔진 구조를 <laughs> 분석하는 기간이 그만큼 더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언리얼 엔진이 복잡하다는 거죠.
천 물리 엔진 연구하신다는 게 좀 궁금한데 어떤 내용 하고 계신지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요즘 트렌드이긴 한데 그냥 전통적인 물리가 씨피유 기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에 대한 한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천 같은 이런 이제 굉장히 많은 파티클들을 가지고 실시간으로 화려한 기술들을 이제 보여주는 것들이 중요해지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물리 엔진에도 활용하는 그런 이제 움직임들이 뭐 엔비디아나 이런 회사들 통해서 돼 있고 최근에 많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엑스피비디, 뭐 피비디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요. 이제 그 기술들을 연구해서 직접 한번 구-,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구현하는 것들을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사실 엔진 소스나 이런 것들 참고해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언리얼 엔진도 보면은 그쪽으로 지금 현재 방향이 이렇게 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거기에 머신러닝도 지금 도입해가지고 어떻게든 이제 부하를 줄이면서 사실적인 움직임들을 구현하는 쪽으로 많이들 지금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천도 이게 여러 가지 종류의 천들이 있거든요. 이제 잘 늘어지는 천, 빳빳한 천, 뭐 이런 것들을 물성에 따라서 다양하게 시뮬레이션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언리얼 엔진 상에서 돌아가는 연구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엔진의 그 기능이 아직 안 들어있나요?
엔진의 기능이 있는데요. 자기 프로젝트에 맞게 수정하려면 결국엔 다 끄집어내서 다시 재조립해야 되고, 아니면 그대로 쓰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엔진의 기능은 있는데 이 시뮬레이션을 쓰려는 의도나 이런 것들이 어플리케이션 기획자 설계에 따라서 다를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엔진에서 그냥 쓰면은 엔진에서 주는 기능 외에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아예 그냥 내재화를 시키는 거죠.
음.
엔진 소스를 참고해서 밖으로 끄집어내서 다시 제가 심는, 예, 그런 내재화하고 필요한 기능들을 추가하는.
음.
예, 그래서 제가 요즘 보는 거는 이제 그 computational geometry라고 해서 이제 geometry 자체를 분석하고 이제 자르고, 이게 되게 오래된 기술이긴 한데요. 이제는 거의 <laughs> 자취를 감춘 것 같아요. 굉장히 뭐랄까, 어, 원론적인 기술이고 도형 다루고 이제 다각형 다루는 기술들인데 어, 하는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쪽이 더 주목을 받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럼 혹시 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좋은 얘기 한마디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다양한 채널이나 이런 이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쌓기 위해서 홍 교수님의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실제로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막 그 뭐 씨쁠쁠 책 뭐가 유명하냐면 그 책을 보고 이제 다 공부를 했는데, 저는 이제 비효율적인 방법 같아요. 그러니까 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래 커뮤니티들과 같이 이제 활동하면서 어, 여러분들의 기회를 삼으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C++ 같은 경우는 뭐 게임 회사에서 엔지니어로 들어간다면은 거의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깊게 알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도움을 얻고, 예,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래서 이번에 스마일게이트랑 이렇게 그 넥슨하고 같이 기획해가지고 언리얼 영상 강좌를 하나 오픈을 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좀 너무 아쉬워가지고 궁금한 점들 좀 이렇게 소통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채널을 저희 이제 졸업생 제자들과 함께 디스코드 채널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어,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점들 이런 것들 물어봐 주시면은 열심히, 예, 저랑 같이 하는 그 제자들이 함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좋은 얘기 많이 나눠주신 이득우 교수님께 감사드리고 다음 기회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